매회 새로운 선물이 준비되어 있으니 많은 질문 부탁드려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보다 자세한 문의는 전시편. 안녕하세요. 문화생활 하면 빠질 수 없는 것이 있죠. 바로 전시회.
시민분들의 많은 사랑을 받고 있는 전시회에서 다양한 체험과 새로운 시각을 얻어가고 계실 텐데요. 문화 에너지가 가득한 전시회를.
오늘도 시민분들의 질문을 기다리며 보다 자세한 문의에 답변드리고자 재단 전시 운영하고 계시는 직원분에게 자문을 구해왔습니다. 그럼 질문 주세요.
재단에서 운영하는 전시 운영 시간, 장소, 비용은 얼마인가요?
화성시문화재단이 운영하는 전시장은 보통 오전 10시부터 오후 5시까지 운영되고 있으며 화성시문화재단이 기획한 전시는 대부분 관람료도 없답니다. 화성시문화재단 검색하시면 블로그, 페이스북, 인스타그램, 카카오톡, 유튜브까지 전부 운영되고 있어요. 위 내용과 관련하여 보다 자세한 문의는 화성시문화재단 홈페이지와 SNS를 확인해주세요.
전시장은 예약하고 가야 하나요?
거리두기 단계 완화 이후부터 코로나 이전과 동일하게 사전 예약 없이 전시를 관람하실 수 있습니다. 하지만 전시 관련 체험 프로그램 같은 경우에는 인원이 제한되어 있어 사전 예약 후 진행되는 경우가 있어요. 전시를 보다 다채롭게 즐기고 싶다면 체험 프로그램 예약을 추천드려요. 참고로 선착순이기 때문에 빠른 정보력과 빠른 손놀림이 필요하다는 점.
전시 쪽에서 일하는 도슨트랑 큐레이터는 뭐가 다른가요?
먼저 도슨트는 전시와 전시 중인 작품에 대해 설명해주는, 쉽게 말하면 전시 안내 가이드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큐레이터는 전시 기획자로
컨셉 기획부터 작가 섭외, 장소 운영 등
전시 운영 관련 전반적인 업무를 진행하는 사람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재단에서 전시 관련 업무를 진행하는 사람들은 큐레이터인가요?
아니요. 그냥
그냥 직원입니다.
재단에서 전시 관련 업무를 하면서 힘드신 부분이 있다면 무엇인가요?
모든 업무가 다 힘들겠지만
전시 작품 설치를 할 때 작가분들이랑 같이 하는 경우가 있는데요. 예술가분들 특성상 야행성이신 분들이 많아서 설치 날에는 간혹 집에 못 가는 경우가.
집에 가고 싶어요. 지금도 집에 가고 싶어요. 궁금증이 해소되셨나요? 시민 여러분들의 다양한 질문을 받아서 답변을 드리고 있는데요. 하단 참여 링크를 통해 그동안 화성시문화재단에서 궁금했던 모든 것들을 질문해주세요. 질문이 채택되신 분들께는 소정의 선물을 보내드릴 예정이오니 보다 자세한 문의 부탁드려요. 그럼 안녕.